좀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어려우니까 양적 연구는 숫자를 가지고 통계를 돌리는 걸 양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고, 질적 연구는 기타. 근데 그냥 문헌고찰만이 아니라 질적 연구는 사례 연구도 질적 연구고, 아까 심층 인터뷰, 설문지는 해서 통계를 돌리기 때문에 양적 연구에 해당이 돼요. 근데 질적 연구는 사례 연구나 아까 현상학적 접근법, 근거 이론 또는 어 뭐죠? 인터뷰, 에프지아이, 인터뷰, focusing group 인터뷰, 뭐 델파이 이런 것들이 질적 연구예요. 그런 것들을 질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는 어떤 게 좋냐? 모르는 분들은 그렇게 물어보거든요. 좋고 나쁨이 아니라 장단점이 있는 거고, 내 주제에 맞춰서 맞게 뭔가 관계 분석을 하거나 상관관계나 인과관계 분석을 할 때는 양적 연구를 해야 되겠죠. 뭐뭐가 뭐뭐에 미치는 영향이랄지, 뭐뭐 뭐뭐의 관계 연구, 그걸 관계 연구라고 해요. 그거 할 때는 양적 연구를 해야 되지만, 이제 뭐 아까 작품을 분석한다든가 아니면 사례 연구, 법학 논문도, 법학 논문은 거의 질적 연구죠. 거의 이제 법 조항에 대해서 국내외 대륙법계나 영미법계 이런 사례를 비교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질적 연구에 해당돼요. 근데 이제 양적 연구는 통계를 설문해서 대량으로 해서 데이터화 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깊이 있게 뭘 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보완하는 게 주로 심층 인터뷰나 전문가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전문가들 몇 명을 대상으로 깊이 있는 얘기를 들어봐. 그래가지고 그룹, focusing group 인터뷰를 하듯이. 그러면 보완이 되잖아요. 그래서 혼합 연구를 많이 하는데, 그럴 때 인터뷰를 실제 하는데 시간 걸리고 막 어려우니까 안 했는데 마치 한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경우가 많아요. 비일비재해요. 많이 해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설문도 마찬가지고, 설문도 백 부 받았는데 막 삼백 부 받은 것처럼 부풀리고 그러시면 안 되죠. 변조 마찬가지고, 설문 변조는 위조보다 더 많아요. 실무에서 별로 없는 것 같죠? 우리 해당 안 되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설문해서 통계를 돌렸잖아요. 근데 실무에서 내가 해보니까 분명히 이게 정의 영향관계, 플러스의 영향관계가 있을 것 같아. 근데 해보니까 마이너스로 나와. 거꾸로 반대로 나와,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딜레마에 빠져요. 처음 하신 분들은. 이게 분명히 교수한테 갖고 오면 <laughs> 플러스가 나와야 맞는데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이걸 슬쩍 고쳐요. 그러면 안 되죠. 고치면 왜 안 되냐면, 이 윤리적으로는 안 되지만 나중에 다 탄로가 나게 돼요. 통계는 내가 이렇게 뭐 하나가 뭐가 예를 들어 통계 인과관계 회귀분석, multiple regression 회귀분석을 돌렸는데 알제곱이나 브이아이에프 공차라는 이런 값들이 있어요. 알제곱이 뭐냐면 독립변수가 종속변수를 설명하는 설명력 정도, 모형이 얼마나 변수끼리 관계 있는 것이 잘 설정이 됐는가, 모형의 적합도를 보는 수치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회과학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 자연과학은 사십 퍼센트 이상이 나와야 돼. 근데 돌려보면 변수를, 독립변수를 내가 막 생뚱맞은 걸 잡아. 예를 들어 청소년의 비행에 영향을 미치는 연구, 원인을, 영향 요인을 하는데, 자, 부모의 양육, 그 부모 가정 환경이 있을 수 있고 청소년의 비행에 영향을 미치는 게 영향 요인이 많겠죠. 근데 나는 가정 환경을 볼 것이고 또 친구 관계, 학교 환경, 요 세 가지를 보겠다. 다른 거 다 통제로 하고. 근데 그 세 가지 중에 부모의 양육 태도를 내 마음대로 그냥 생뚱맞게 막 잡아. 얼토당토 않는 거를. 너무 관계가 없는 거를. 그러면 이론적으로, 그리고 그 척도가 검증되지 않은 척도를 쓰잖아요. 변수의 조작적 정의를 해서 이론 근거를 명확히 제시한 척도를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를 내 마음대로 막 잡아서 어떤 논문 보고 막 그냥 그대로 갖다 써버려, 설문지도. 그렇게 해서 통계를 돌리면 결과값이 안 나와요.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알제곱 값이 막 십몇 프로 막 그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안 나왔다고 그래서 숫자만 슬쩍 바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브이아이에프 공차에서 또 문제가 걸려요. 연관돼 있어요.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내가 책 보고 떠듬떠듬 돌렸기 때문에 어, 어디서 들었어. 이거 알제곱 값이 이십 퍼센트 이상 돼야 돼. 논문 보니까 나오잖아요. 그래서 슬쩍 고쳐놔. 그러면 교수들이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브이아이에프 공차가 언밸런스 안 맞아요. 그러면 이제 탄로 나는 거예요. 물어보면 대답도 못하고. 그래서.